안녕하세요, 유이쌤입니다. 자, 오늘은 체세포 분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앞서 쌤이 감기에 걸려서 목 상태가 좀 좋지 않습니다. 최대한 회복을 하고 찍으려고 했는데 여러분들도 오래 기다리실까봐 강의를 촬영하게 되었고요. 평소보다 조금 목소리가 안 좋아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체세포 분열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포 하나가 둘로 나눠지는 것을 우리가 세포 분열이라고 하고요. 우리는 이번 단원에서 두 가지 세포 분열을 공부하게 될 겁니다. 체세포 분열과 생식세포 분열을 공부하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이 영상에서는 체세포 분열을 다룰 건데요. 이 몸을 이루는 세포, 체세포의 분열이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생식세포 분열, 즉 정자, 난자와 같은 가, 생식세포가 분열하는 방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실 겁니다. 자, 세포 분열과 생장인데요. 생장이라는 것은 이 생물이 키도 크고 덩치도 크고 몸집이 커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런데 이 몸집이 커지려면요, 세포가 크기가 커지는 것보다는 세포가 분열을 해서 그 수가 늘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몸집이 큰 동물을 보면 어, 쟤네들은 작은 동물보다 세포가 큰가 봐, 이게 아니라는 거야. 세포가 큰 게 아니라 세포 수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포 수가 많고 음, 이게 수가 많은 거야. 세포의 크기는 거의 비슷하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세포 분열은 이제 왜 해야 하느냐? 여러분 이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통합과학 여러분들 또 수능 보셔야 되잖아요. 고일 통합과학 때 이 내용을 또 자세하게 공부를 할 건데, 세포 안에는 유전정보 디엔에이가 들어있는 핵이 있어요. 유전정보 디엔에이가 이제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또 여러 가지가 막 있어요. 그런데 이 핵 바깥쪽을 우리가 세포질이라고 해요. 이 정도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 그런데 이 세포질에는 쌤이 좋아하는 이렇게 핫도그처럼 생긴 애가 있습니다. 얘가 미토콘드리아라는 애인데요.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겠죠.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럼 재료가 필요하겠죠. 자, 재료가 뭐가 들어가야 돼? 영양소가 들어가야 돼. 우리가 밥 먹어야 에너지가 나오는 거잖아. 그리고 산소가 들어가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세포가 영양소와 산소를 받아서 에너지를 만들고, 그럼 이제 노폐물이 나올 거 아닙니까? 노폐물은 내보내고, 이 역할을 여기서 해줘야 돼요. 영양소랑 산소는 공급해주고 노폐물은 밖으로 빼주는, 즉 물질 교환이 일어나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물질 교환을 잘 하려면 크기가 세포가 너무 커지면 안 돼요. 왜냐고요? 뒤에 설명할게요. 우선 먼저 정리를 해보면 세포가 계속 커지는 것보다는 분열을 해서 작, 작게 여러 개가 존재하는 게 뭐다? 물질 교환에 유리하다.
물질 교환이 더 효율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물질 교환은 뭐라고요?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내보내는 그 물질 교환을 효율적으로 하려면 어때야 된다? 세포가 너무 커지면 안 된다. 적당하게 커지면 분열을 해줘야지 이게 더 효율적으로 일어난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물질 교환 정리할게요. 생명활동에 필요한, 즉 에너지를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소와 어, 영양소를 흡수해줘야 되고 그 결과 나온 노폐물을 내보내는 역할, 그것을 우리가 물질 교환이라고 하는데 물질 교환을 잘하려면 표면적이 넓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런데 그냥 표면적이 넓다고 다 물질 교환을 잘하는 게 아닙니다. 뭔 소리냐면, 자, 세포가 이렇게 이건 입체로 했는데 더 단순하게 쌤이 그냥 이 차원으로 그려서 설명해 볼게. 자, 얘는요, 표면적이 한 면, 두 면, 세 면, 네 면 이렇게가 표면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 세포가 크기가 네 배로 커졌어요. 그러면 표면적도 네 배가 커진 거 보이십니까? 맞아요. 부피가 네 배 커졌고 표면적도 네 배 커졌는데 중요한 건 전체 표면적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중요하냐? 단위 면적, 그러니까 동일한 면적. 응? 이 동일한 면적의 세포가 갖는 표면적이 중요한 거야. 얘는 요만한 녀석이 네 개의 면에 다 표면적을 가질 수 있잖아요. 얘는 요만한 녀석이 어때요? 어때요? 지금 음, 지금 여기랑 여기만 표면적으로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부피를 놓고 봤을 때 표면적은 작아진다는 거야. 세포가 커지면. 이해되세요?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게 표면적인 표면적인데 그냥 표면적을 보면 안 되고 부피로 나눠서 어, 이걸 네 칸으로 나눠서 단위 부피당 표면적을 비교해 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를 어떤 식으로 표현해요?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 별표, 별표 세 개. 자, 얘가 얘입니다. 여러분, 뭐에 대한 뭐 이런 거 들어봤어? 이거 아마 수학에서 몇 학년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수학에서 이런 거 배울걸요? A에 대한 B, 이거 응? 응. A에 대한, 이거 안 하냐? 수학 시간에 A에 대한 B 이렇게 하면은 이 대한 붙은 애가 분모로 가는 거예요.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B가, 얘가 어떻게 된다? 세포가 너무 커지면 작아진다는 거예요. 응? 자, 봐. 부피도 커졌고 표면적도 커졌어요. 부피도 커지고 표면적도 커졌어요. 하지만 부피의 증가 비율이 더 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게 감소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물질 교환에 불리합니다. 그러면 세포 분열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물질, 세포의 부피에 대한 표면적의 비가 클수록 어때요? 물질 교환에 유리한 거예요. 그런데 세포가 커질 때 표면적도 커지고 부피도 커지는데 부피가 더 많이 커져. 부피가 더 많이 커져. 부피가 더 많이 커진단 말이야. 응? 여기서 얘가 뭐 일, 이, 뭐 삼이라고 해봐요. 그럼 부피는 일의 세제곱미터. 얘는 이, 사, 팔, 팔의 세제곱미터. 그치? 얘는 이십칠의 세제곱미터. 이렇게 부피가 커질 거 아닙니까? 맞아요? 표면적 한번 구해볼까? 일 곱하기 일짜리가 여섯 개. 이거 표면적이야. 표면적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거 하면 이게 사일 거 아니야. 육, 사, 이십사. 이게 표면적일 거 아니야. 아, 삼, 삼은 구. 구짜리가 여섯 개. 정육면체니까 육, 구, 오십사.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보여? 어, 이거 몇 배야? 아홉 배지. 여기 몇 배야? 스물일곱 배야. 부피가 훨씬 많이 늘어난단 말이야. 삼 차원적으로 커질 때. 오케이? 그래서 부피가 커지는 비율이 커지기 때문에 물론 표면적도 커졌지만 부피에 대한 표면적, 어? 단위 부피당 표면적을 비교했을 때는 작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불리하다고요. 이게 불리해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세포 분열해줘야 된다. 오케이? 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포 분열 할 건데요. 여러분, 세포가 있고 이 중심에 이제 핵이 있다 그랬고 이 핵 안에 중요한 유전 정보가 담겨져 있어. 나의 모든 특징을 결정하는 유전 정보가 담겨져 있다고요. 그럼 유전 정보와 관련된 용어들이 꽤나 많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염색체라는 게 나왔는데 얘는 막대 구조 모형입니다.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거든요. 자, 얘는 디엔에이를 뭉쳐놓은 막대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유전 정보를 어, 뭉쳐놓은 거야. 음, 유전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근데 얘가요, 계속 이 핵 속에 얘가 이렇게 항상 있는 게 아니라 세포 분열할 때만 나타나. 왜냐면 세포 분열할 때 핵을 어떻게 해야 돼? 유전 정보를 이렇게 나눠 가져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둘로 나눠줘야 되니까. 그때만 나타나는 거예요. 전달하는 역할을 하니까. 그럼 평상시에는 핵 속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실처럼 뭉쳐져 있거든요. 이게 다 풀어져 있어. 풀어져가지고 우리가 실사자, 한자, 실사자를 써가지고 염색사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어때? 핵 속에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풀어져 있어. 그러다가 세포 분열할 거야. 그러면은 막대 모형으로 뭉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세포 분열할 때는 굵고 짧게 뭉쳐져서 막대 모형 요렇게 염색체가 발견이 될 겁니다. 자, 이 염색체는 어떻게 DNA 뭉쳐놓은 거라 그랬죠? 어, 이 디엔에이가 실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에 단백질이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렇게 껴있어요. 그게 이제 염색체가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이 디엔에이가 바로 뭐다? 유전 물질이에요. 여러분 통합과학 때 자세하게 배우실 겁니다. 이렇게 이제 디엔에이가 이런, 이런 모형 많이 봤잖아.
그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중 나선 구조로 생겼고요. 얘가 이제 디엔에이인데 이 디엔에이의 쌤이 이렇게 쫑쫑쫑쫑쫑쫑 그러는 이 막대기들 있죠. 이 막대기들이 종류가 네 가지가 있거든요. 이 막대기를 여러분 뭐라고 돼요? 아직은 이제 염기라고 하는데 이 막대기들이 어떤 종류가 어떤 순서로 어떻게 배열되는지를 염기 서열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떤 막대기가 어떤 순서로 어떻게 왔는지를 염기서열이라고 하는데 얘가 곧 유전 정보야. 이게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여러 개의 염기가 있어요. 뭐 A, G, C, T 이런 애들이 있는데 뭐 A, G, C, C, G, A 이렇게 이제 순서로 막 배열이 여러 가지가 될 건데 그 배열 자체가 유전 정보야. 배열 자체가. 알겠어? 그래서 유전 정보를 저장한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 디엔에이에 담겨있는 각각 유전 정보들이 얼마나 많겠어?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도 있을 거고 여기도 있을 거지. 이 유전 정보들을 유전자라고 하는데 사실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정보 자체가 유전자가 아니라 정보가 담겨져 있는 부위, 부위, 부위를 유전자라고 해요. 이거는 책에서마다 학교 선생님마다 조금 다르게 설명하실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에 맞게 공부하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고일 통합과학으로 이제 넘어가잖아. 그때는 유전 정보가 담긴 부위를 우리가 유전자라고 할 거예요. 그런데 중학교 수준에서는 어떻게 가르칠, 가르치실지 몰라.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 따라 가셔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뭉치잖아요. 그럼 염색체를 만들 건데 사실 염색체는 이렇게 하나의 가닥을 복제 떠서 이렇게 두 가닥이 된 거거든요. 그럼 이 한 가닥을 우리가 염색분체라고 불러요. 염색분체, 가닥가닥을 염색분체라고 하고요. 이게 두 개가 뭉쳐지면은 뭐가 된다? 염색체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몸을 이루는 염색체들을 보잖아, 얘들아. 모양과 크기가 동일한 똑같은 똑같은 염색체들이 같이 쌍을 이루고 있어요. 이런 애들을 우리가 상동염색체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이게 상동염색체가 두 개가 이렇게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는 엄마한테 받았고 하나는 아빠한테 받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정이 될 때, 아가한테 수정이 될 때 정자, 난자한테 하나하나씩 와가지고 이렇게 쌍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는 어머니, 아버지에게 물려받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람의 염색체는 어때요? 마흔여섯 개의 염색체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마흔네 개는, 마흔네 개는 어, 남녀 공통으로, 성별 관계없이 공통으로 갖고 있는 염색체예요. 엄마한테 하나, 아빠한테 하나씩 받아가지고 스물두 쌍. 얘를 우리가 상염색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마흔네 개가 아닌 나머지 두 개는 어, 그러니까 상동염색체 한 쌍은 성염색체라고 해서 바로 성별을 결정하는 염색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자는 우리가 엑스엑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남자는 엑스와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자는 상염색체 마흔네 개에다가 성염색체 엑스엑스고요. 남자는 사십사 개의 상염색체에다가 성염색체 엑스와이가 존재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엄마는, 엄마는 여자니까 엑스엑스고 아빠는 남자니까 엑스와이예요. 그런데 이게 우리 자손에게 올 때는 둘 중에 하나만, 둘 중에 하나만 정자, 난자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거거든요. 엄마는 X밖에 못 줘. 맞지? X밖에 없잖아. 아빠는 X를 줄 수도 있고 Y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X 주면 딸내미가 되는 거고 아빠가 Y를 주면 아들내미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손의 성별은 누가 결정한다? 아빠가 결정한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사람은 마흔여섯 개 염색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교재 뭐 날개에 작은 글씨들 써 있는 거 좀 보시면 어, 이 동물의 종마다 어, 또는 식물의 종마다 이 염색체 개수가 거의 다 다릅니다. 근데 또 동일한 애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거의 다 다르다. 그런데 어, 비슷한 애들이 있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물질이 스물여섯 개인데 B라는 종도 똑같이 스물여섯 개인 경우도 있기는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 조심해야 돼. 염색체의 수가 같으면 동일한 종이다. 맞아 틀려? 틀린 거야. 왜냐면 같은 애가 있긴 있거든. 어, 알겠어? 그래서 염색체 수가 같다고 무조건 같은 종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염색체의 개수가 많을수록 고등생물인 것도 아닙니다. 아시겠죠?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내용까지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염색체 개수와 종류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체세포 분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